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실버 태권도 강사 전영훈입니다. 아, 전 시간에 배웠던 어, 동작들을 통해서 열심히 운동하시고 건강관리 잘 해나가고 계신가요? 자, 아, 전 시간에 배웠던 기본 동작, 앞서기, 앞굽이서기, 아, 지르기, 아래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셨다는 가정하에 오늘은 아, 품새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품새는요, 어, 공인 품새가 있고 창작 품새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인 품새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태권도를 수련하는 모든 태권도인들이 아, 약속을 해서 하나의 틀을 만들어 놓고 수련하는 공인 품새고요. 그 다음에 창작 품새는 자기가 아, 배운 것을 가지고 자유스럽게 방향을 이리저리로 왔다 갔다 하면서 아, 품새를 만드시, 만들어서 하는 것이 창작, 창작 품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인 품새 태극 일 장에 대해서 오늘은 같이 함께 해볼 건데요. 일단은 일 장에 나오는 동작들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품새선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고 같이 따라해 보는 걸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태극 일 장 품새선은요, 아, 글자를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 땅에 어, 글자를 쓰시는데 어떤 글자냐? 임금 왕자, 한자로다가 임금 왕자, 가로획이 세 개죠. 그 다음에 가운데 세로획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가로획 세 개 나오면서 쓰시면 되겠는데요. 자, 첫 번째 가로획은 아래 맞고 지르기입니다. 그래서 스텝이 두 번 들어갑니다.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자, 첫 번째 동작 같이 해보시겠는데요. 첫 번째 동작은 아래 맞고 지르기입니다. 태권도는 무조건 처음에 방어 동작이 먼저 나와요. 절대 먼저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태권도 정신과도 연관이 돼 있는데요. 첫 번째 동작을 항상 막습니다. 아래를 막든 몸통을 막든 얼굴을 막든 방어가 됐으면 그 다음에는 공격을 해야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아래 맞고 지르기. 이게 아, 첫 번째 획입니다. 가로획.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렷. 자, 태극 일장 준비하시면 나란히 서기 하시면서 손끝에 힘을 줘서 하나, 둘, 셋, 넷. 요게 태권도 준비서기라고 전 시간에 다 배웠던 겁니다. 다시 한번 차렷. 품새 준비. 들이마시고 내쉬고. 좋습니다. 태극 일장 첫 번째 가로획. 자, 왼쪽 시선부터 보시고요. 아래 맞기 하나. 지르고. 그죠? 다 질렀습니다. 그러면 돌아서 앞서기 반대 방향 쪽으로 지르고. 자, 이게 첫 번째 획입니다. 바로 첫 번째 획, 가로획. 그죠? 한 번 앞서기, 두 번. 끝까지 갔으면 돌아서 한 번, 두 번. 그죠? 왼쪽 두, two step, 오른쪽 두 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차렷, 태극 일장 준비. 나란히 서기에서 하나, 둘, 셋, 넷. 자, 태극 일장 시작하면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임금왕자니까요. 첫 번째 가로획 했으면 앞으로 한 발 나가야, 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그죠? 자, 나가요. 나가서 또 오른쪽 왼쪽을 가로획을 하나 더 써주시면 돼요. 자, 보겠습니다. 차렷, 태권도 준비. 자, 왼쪽 아래 맞고 지르고, 오른쪽 맞고 지르고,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면서 앞굽이입니다. 앞굽이 나가면서 아래 맞고 지르고. 요게 한 동작이에요. 앞으로 나갈 땐 아래 맞고 지르기. 두 번 나가는 겁니다. 아래 맞고 이렇게 또, 또 나가시면 안 돼요. 아, 좌우로 갈 때는 짧게 앞서기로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세로 방향으로 나갈 때는 앞굽이로 멀리 나가겠습니다. 아셨죠? 그러면서 맞고 지릅니다. 지금까지 나온 동작은 아래 맞고 지르기밖에 없어요. 무조건 아래 맞고, 아래 맞고, 그죠? 지르기. 몸통 지르기입니다. 얼굴 지르지 마시고. 자, 한번 또 앞으로 나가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차렷, 태극 일장 준비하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주먹. 자, 태극 일장 앞으로 나가는 것까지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나오시면 됩니다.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서 다시 들어오시면 안 돼요. 나가셨으면 나가시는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왼쪽으로 와서 두 번째 가로획을 쓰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봅니다. 차렷. 태권도 준비, 일장 준비. 둘, 셋, 넷. 왼쪽 공격. 오른쪽 공격. 다섯, 여섯. 자, 앞굽이로 나갔고요. 그죠? 나간 상태에서 몸통 맞고 지르고, 몸통 맞고 지르고, 또 나갈 때 앞굽이 아래 맞고 지릅니다. 아래 맞고 지르기. 똑같죠? 앞으로 나갈 때는 아래 맞고 지르기. 처음에 나올 때는 왼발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아래 맞고 지르기. 그죠? 두 번째도 아래 맞고 지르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하셨어요? 그러면 첫 번째 가로획 쓰고 나 또 두 번째 나온 겁니다. 이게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또 마지막 가로획입니다. 그죠? 얼굴 맞기. 앞으로 나간 상태에서 뒤에 발이 왼발이니까 왼쪽으로 갑니다. 쳐다보고 얼굴 맞기. 그렇죠? 처음에는 아래 맞기, 두 번째는 몸통 맞기, 세 번째는 얼굴 맞기입니다. 그죠? 얼굴 맞기에서 차고 지르고, 또 반대쪽도 얼굴 맞고 그냥 질러도 되는데 심심하죠. 우리가 앞차기를 연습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앞차기를 집어넣고 앞서기로 그대로 질러주면 됩니다. 자, 이제 뒤로 제자리 돌아가는 거예요. 아래 맞고, 여기서 앞으로 나올 때 아래 맞고 질렀는데 그냥 간단하게 아래 맞고 마지막 하! 바로 하면 제자리에서 앞에 보고 제자리 나란히 서기, 쉬어, 차렷 경례. 자, 요렇게 하시면 태극 일 장 완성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가로획은 아래 맞고 지르기, 그죠? 저 앞으로 나가서 가로획은, 두 번째 가로획은 몸통 맞고 지르기, 그죠? 자, 몸통, 근데 몸통 바로 맞기입니다. 저 같은 발 같은 손 움직이는 게 반대 지르기라고 하고요. 이렇게 지르면 반대 지르기예요. 근데 왼발이 나가는데 오른손으로 지르면 이게 바로 지르기입니다. 우리가 바른 걸음을 이렇게 걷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걷는 게 반대 지르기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지르기는 반대 지르기, 바로 지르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몸통 맞기, 바로 지르고, 아, 바로 맞고 지르기, 바로 지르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아래 맞기, 두 번째는 몸통 맞기, 세 번째는 얼굴 맞기라고 생각하시면 딱 세 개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래, 몸통, 얼굴. 밑에서 올라갑니다. 아래, 몸통, 얼굴. 그래서 앞으로 세로행 나갈 때는 앞굽이로 멀리, 멀리. 또 제자리 돌아갈 때는 아래 맞고 흐! 그렇죠? 앞으로 나갈 때 앞굽이로 두 번 나가죠. 그죠? 두 번 나갑니다. 이렇게. 또 좌우로 간 다음에 제자리 돌아갈 때 앞굽이로 두 번 나가서 기합! 바로 하면 제자리에서 바로. 그죠? 쉬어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뭐 즐거운 마음으로 <laughs> 그냥 잘 못해도 난 좀 어, 이해가 잘 안 간다 하시는 분은 그냥 잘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냥 앞서기 앞굽이만 가지고도 뭐 이쪽으로 가보시고 또 가다가 이쪽으로도 가보시고 또 돌아와서 이쪽으로도 가보시면 운동은 어떻게든 됩니다. 근데 우리가 같이 공인품새를 하는 이유는 내가 까먹지 않기 위해서 또 기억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니까요. 아, 그것들을 제대로 이렇게 자꾸 연습해 주시면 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차렷! 태극 일장 준비하면 헤! 자, 이렇게 하면은 태극 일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일장 가지고서요, 심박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한 번만 해도 숨이 찹니다. 이걸 <laughs> 계속 반복하실 수가 있어요. 계속 돌아갈 수 있거든요. 연속 이어서 두 번만 해보겠습니다. 세 번 할 수도 있고 열 번 할 수도 있습니다. 길을 확실하게 외우시면 계속 제자리에 돌아오기 때문에 계속 로테이션이 됩니다. 그래서 어, 길을 확실하게 아시면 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운동 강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딱 두 번만 저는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차렷. 태극 일장 준비. 자, 태극 일장 두 번 시작. 해! 해! 바로 쉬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태극 일장을 알아봤는데요. 아, 집에서 열심히 연습하시고 또 요즘에는 정보가 넘쳐나서요. 유튜브에도 나오고 또 태권도 교본, 도서관에 가면은 태권도 교본에도 나오고 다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어, 영상으로 설명도 해드리지만 혹시 더 알고 싶으시고 더 태권도가 뭔지 어떤 운동을 할 수 있는지 알고 싶으시면 어, 가까운 태권도장이나 아, 그런 체육시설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태권도에 대한 사랑을 관심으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건강하게 노년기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